안녕하십니까. 2023년 한국지식재산보호원 특허분쟁 대응전략 지원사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년 대비 대응전략 지원사업의 주요 변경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원 대상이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22년도까지 공동대응 지원사업은 공통된 분쟁 이슈를 갖는 기업 3개사로 구성된 협의체를 지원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23년부터는 협회나 단체도 지원 대상으로 포함될 수 있으며 협단체가 참여하는 경우 2개사로 협의체 구성도 가능합니다. 지원사업은 분쟁 상대방이 해외 기업인 경우뿐 아니라 국내외 NPE인 경우에도 지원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22년도까지는 기업당 연 1회로 지원 횟수가 한정되었으며 소송과 관련된 유형, 즉 소송 방어 전략 및 특허권 행사 전략에 대해서만 연속 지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23년도부터는 분쟁 대응 전 유형에 대하여 분쟁 사건별 최대 연 2회까지 3년간 연속 지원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지원 대상 선정 방법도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22년도에는 지정과제의 경우 신청기업 선정 심사 결과가 80점 이상이면 수행기관의 점수에 상관없이 과제를 선정하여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23년도에는 신청기업 선정 심사 결과가 80점 이상이고 수행기관도 80점 이상인 경우 과제를 선정하여 진행하게 됩니다. 수행기간이 80점 미만인 경우 보호원에서 지원기업 측에 수행기관 변경을 권고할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이 해당 수행기관과 함께 과업을 진행하고자 한다면 별도의 양식, 지정 수행기관 선정 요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시면 되며 요청서 내용 검토를 통해 최종 선정 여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특허분쟁 대응전략 지원사업의 사업 목적과 지원 대상, 내용 및 신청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목적입니다. 사업 목적은 중소·중견기업에 대한 지식재산 보호 전략을 제공하여 우리 기업의 분쟁 대응 경쟁력 강화 및 수출 활로를 모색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그 지원 대상은 해외 기업 또는 NPE와 특허 분쟁이 있는 국내 중소·중견기업 및 협의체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동대응의 경우에는 국내 중소중견기업이 과반수 이상으로 구성된 3개사 이상의 협의체를 지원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을 보시면 지원 기업의 규모에 따라 정부 지원 비율과 기업 부담 비율을 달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창업 7년 이내의 소기업은 정부 지원 비율이 70%입니다. 기업 부담 비율은 30%이며 현금이 10%, 현물이 20%입니다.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정부 지원 비율은 70%로 7년 이내의 소기업과 동일하나 기업 부담 비율 중 현금이 20%, 현물이 10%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견기업의 경우에는 정부 지원 비율이 50%, 기업 부담 비율은 50%인데 현금이 30%, 현물이 20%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반면 공동대응의 경우에는 정부 지원 비율이 70%이며 기업 부담 비율 30%는 모두 현물로 부담되고 현금 부담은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대응전략 지원 사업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IP나비 신청 시스템을 통하여 신청하시면 되는데 www.ipnavi.or.kr에 접속하시어 온라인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첨부 서류를 제출하시면 저희 사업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특허 분쟁 대응 전략 지원 사업의 세부 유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응전략 지원 사업은 크게 분쟁 방어 유형과 권리 행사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쟁 방어 유형은 특허 침해 분석, 분쟁 위험 사전 대비 전략, 경고장 대응 전략, 소송 방어 전략, 라이선스 협상 전략 등 5개 유형으로 구성되며, 권리 행사 유형은 특허 피침해 분석, 특허권 행사 전략, 특허권 보호 전략 등 총 3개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특허 침해 분석 유형은 지원 기업의 제품이 타인의 특허권을 침해하는지 여부를 분석하는 유형입니다.
분쟁위험 사전대비 전략은 특허 분쟁 위험 전반에 대한 검토를 지원하는 유형인데 다시 A타입 내지 C타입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A타입 내지 C타입은 무효분석, 회피 설계, 역공격 전략 3개의 대응 전략 모듈 중 몇 개의 대응 전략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구분됩니다. A타입은 1개의 대응 전략을, B타입은 2개의 대응 전략을, C타입은 3개의 대응 전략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응 방안의 일환으로 IP 권리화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기업은 A타입 내지 C타입의 선택과는 별도로 IP 권리화 전략도 추가로 선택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분쟁 위험 사전 대비 전략을 신청하는 기업 중 GVC 재편을 추진하고 있는 기업의 경우 GVC 대응 전략 수립을 위한 해외 IP 포지션 분석을 추가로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고장 대응 전략은 해외 기업으로부터 특허 침해 경고장이나 라이선스 요구를 받은 경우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제공하며, 소송 방어 전략은 해외 기업으로부터 특허 침해 소송이 제기된 경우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선스 협상 전략은 해외 기업과 이미 체결한 라이선스를 갱신하고자 할 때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허 피침해 분석 유형은 다른 기업이 지원기업 보유 특허를 침해하고 있는지 분석을 지원하는 유형입니다. 특허권 행사 전략은 다른 기업이 지원기업의 특허를 침해함으로써 피해가 예상되어 경고장, 소송 등 권리 행사를 하고자 하는 경우 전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허권 보호 전략은 지원기업의 국내외 특허에 대하여 해외 기업으로부터 무효심판 또는 이의 신청과 같은 무효화를 제기당했을 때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제공하는 유형입니다. 특허 침해 분석, 분쟁 위험 사전 대비 전략, 경고장 대응 전략, 소송 방어 전략, 라이선스 협상 전략 이상 5개의 분쟁 방어 대응 유형은 개별 대응과 공동 대응이 모두 가능한 유형이며, 특허 피침해 분석, 특허권 행사 전략, 특허권 보호 전략 이상 3가지 권리행사 대응 유형은 개별 대응만 가능한 유형입니다.
특허 침해 분석, 분쟁 위험 사전대비 전략, 특허 피침해 분석 이 세 가지 사전대비 유형의 경우 정기 공고를 통해 모집을 진행하고 있으며, 경고장 대응 전략, 소송 방어 전략, 라이선스 협상 전략, 특허권 행사 전략, 특허권 보호 전략 이 다섯 가지 분쟁 대응 유형은 수시 모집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쟁 대응 유형은 패스트트랙 제도를 운영함으로써 신속하게 지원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각 유형별 최대 사업비는 개별 대응의 경우 특허 침해 분석은 2천만 원, 경고장 대응은 5천만 원, 라이선스 전략은 5천만 원, 특허 피침해 분석은 2,500만 원, 특허권 보호 전략은 4,700만 원입니다. 분쟁 위험 사전대비 전략의 경우에는 최대 사업비는 4,500만 원이나 필수 선택 대응 전략 개수 및 추가 선택 대응 전략 개수에 따라 사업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소송에 대한 대응 방안이 제공되는 소송 방어 전략 및 특허권 행사의 소송 전략에 대해서는 회당 최대 1억 원 한도로 지원되며 연 2회 지원 시 최대 2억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공동 대응의 경우 개별 대응 진행 사업비와는 다소 상이합니다. 상세한 유형별 사업비는 본 페이지 및 사업 공고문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대응전략 지원 사업의 공고 일정과 추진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고는 앞서 설명드렸듯 수시 모집과 정기 모집으로 구분되는데, 정기 모집은 매월 1일부터 21일까지 모집을 하고 있으며, 수시 모집은 연중 상시 지원으로 모집될 계획입니다. 대응전략 지원 사업은 지정과제와 공모과제로 구분해서 진행되고 있으며, 지정과제의 경우 지원기업 모집 이후 기업 및 수행기관 모두에 대한 선정심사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공모과제의 경우 지원기업 모집 이후 기업 선정 절차를 거치게 되며, 이후 수행기관 입찰 공고, 수행기관 선정심사 단계를 진행하게 됩니다. 협약 이후의 단계는 동일하게 진행되며 상세한 내용은 본 페이지 및 사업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페이지에는 앞서 설명해드렸던 지원 유형별 사례에 대한 내용으로 특허권 보호 전략, 소송 방어 전략, 특허권 행사 전략 및 경고장 전략에 대한 사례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우수 사례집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우수 사례집은 저희 IP나비 사이트의 IP 자료실에 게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특허 분쟁 대응 전략 지원 사업을 설명드렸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저희 지원사업 공고문을 통해 확인 부탁드리며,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지식재산보호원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